긴급 속보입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끄면 당신의 노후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허리 아파도 일해야만 했던 우리 어머니의 현실. 이 비극적인 이야기가 바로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는 이유만으로 빈손으로 돌아섰던 지난날은 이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숨겨진 진실. 육십오 세 이상 실업급여 지원 과연 누가 받을 수 있고 언제부터 바뀌는 걸까요? 이대로 가다간 당신의 노후 자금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팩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정부가 외면했던 육십오 세 이상의 비참한 현실. 자, 그럼 이제부터 심장이 뛸 만큼 중요한 이야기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법은 육십오 세 이후에 새롭게 취업한 사람은 실업급여를 한 푼도 받을 수 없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이 조항은 단순히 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힘들게 겨우 일자리를 구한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삶을 통째로 부정하고 하루아침에 소득을 끊어버리는 잔인한 현실입니다. 왜 이런 불합리한 법이 아직도 존재할까요? 그건 바로 과거의 시대착오적인 판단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육십오 세가 넘으면 더 이상 재취업을 하려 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어차피 일하지 않을 테니 실업급여는 필요 없다고 묵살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합리적인가요? 지금 당장 주변을 둘러보세요. 손주 용돈이라도 줄여 생활비라도 벌려 경비원으로, 청소원으로, 배달기사로 뛰어다니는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침내 드러난 숨겨진 진실. 그동안 정부는 외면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놀랍게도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삼십칠 점 삼 퍼센트가 지금도 생계를 위해 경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오이시디 평균의 무려 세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며 사회를 지탱하는 게 바로 대한민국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인 겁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하고도 예고 없이 해고당하면 빈손으로 남겨지는 비참한 현실. 이게 바로 우리 모두의 아버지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 현실을 방치할 수 없습니다. 정부의 긴급 검토, 그 내용은? 마침내 이 불합리한 상황을 정부가 직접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신규 취업자에게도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방안을 고용노동부가 공식적으로 논의 중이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제도가 바뀌는 것을 넘어 사회가 드디어 우리 어르신들의 노고와 현실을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언제부터 가능해지는 건가요? 안타깝게도 당장 내일부터는 아닙니다. 이 제도는 법을 개정해야 하는 중요한 사안이기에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부터 구체적인 논의를 시작해 이천이십팔 년부터 시행하는 것을 목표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시행된다면 약 일조 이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추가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돈은 단순한 지원금이 아닙니다. 평생을 나라를 위해 일해온 어르신들에게 최소한의 생활 안정과 재취업의 기회를 보장하는 필수적인 사회적 투자인 것입니다. 물론 아직은 검토 중인 상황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목소리가 모인다면 이 논의는 분명히 힘을 얻을 것이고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변화가 될 것입니다. 이 뉴스를 듣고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제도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